빨리
E A Sports. It's in the game.
내가 조만간 손흥민 보낼 거야. 조만간 손흥민을 보낼 겁니다. 사 대 삼으로 이겼네. 승부차기였어. 아, 프랭크 감독 데뷔전이다. 판더벤 쉬고 있어. 그냥 교체를 넣었어. 히샬리송. 손흥민 지치면 그때 빼면 돼.
모두의 기대를 받고 있는 양팀 간의 맞대결. 그 치열한 승부가 곧 펼쳐집니다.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As follows.
자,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Number thirty-three, Ben Davies.
토트넘과 브렌트퍼드의 맞대결입니다.
Number three, Reguilon.
네, 오늘 경기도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Number thirty, Rodrigo Bentancur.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ten, James Maddison. Number twenty-one, Dejan Kulusevski. Number seven, Son. And number twenty-two, Brennan Johnson.
Cheers.
Good luck.
Good game. Thanks.
Cheers. Hey.
Good luck. Good luck. Thanks. Good game.
Thanks a lot. Have a great game.
Thanks. Good game. Thanks. Cheers.
Good luck.
이러고
Thanks.
Hey.
Bye.
안 되면 열심히
Good luck. Good game out there.
Cheers.
토트넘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네, 사삼삼 포메이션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세 명에 전방에는 쓰리톱까지 중원 세 명으로 중원을 장악하고 쓰리톱의 폭을 넓게 벌려서 측면 공격과 하프 스페이스 공격을 노리겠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브렌트퍼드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삼삼 전술입니다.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세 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Thank you. Enjoy the game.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토트넘 홋스퍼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합니다. 손흥민, 결정적인 기회! 네, 골문을 벗어나는 볼, 키퍼는 그냥 흘려보냈습니다.
네, 아마 움직여도 지금 잡기는 힘들었을 거거든요.
아야,
네, 침착하게 판단을 했습니다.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좋은 전개였지만 뚫질 못합니다. 아, 방패가 참 좋네요, 이 팀. 손흥민, 레길론. 아, 좋은 시도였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상대 스로인. 좋아요. 토트넘 공 잡습니다. 수비 따돌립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립니다. 선방. 자, 튕겨나옵니다. 깔끔하게 위기를 벗어납니다. 잘 처리했어요. 태클에 걸렸습니다. 자, 주심 끊지 않고 계속 갑니다. 정확하게 찔러줍니다. 아, 깃발이 올라가면서 이거 옵사이드네요.
오.
정말 좋은 스루 패스였는데요.
네, 부심이 매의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거의 동일선상으로 봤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토트넘 인터셉트 당합니다. 자, 수비를 허물어뜨립니다. 골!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오늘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야, 죽어.
자, 손흥민의 수비수를 여기서 완벽하게 제쳤고요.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Goal for Spurs, number seven, Son.
자, 반격을 준비하는 브렌트퍼드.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반칙 얻어냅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음뵈모가 참 바쁜.
자, 이게 뭔가요? 유효 슈팅이 되지 못하고 아주 크게 벗어납니다.
네, 글쎄요. 골대 쪽으로 아예 가질 않았는데 킥에 대한 아쉬움이 좀 느껴지네요.
아, 반칙입니다. 이 정도면 경고죠? 자, 지금은 경고를 피할 수 없겠죠?
네, 맞는 선택이었습니다. 충분히 경고감이었죠.
페드로 포로. 뺏었습니다. 좋은 위치! 아, 좋습니다. 좀 정확한 패스가 필요한데요. 자, 다른 경기에서 지금 페널티킥이 나왔었다고 합니다. 지금 어떻게 됐나요?
네, 풀럼의 페널티킥이었는데요. 강하게 때려봤습니다만 키퍼가 몸을 날리면서 공을 쳐냈습니다. 스코어는 여전히 일 대 일인 가운데 경기 시간은 삼십이 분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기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메디슨에게 갑니다. 골! 아크로바틱한 시저스킥 골입니다. 아, 그대로 골망에 들어갑니다. 중력을 이겨내는 발리골이었습니다. 아, 날아올라서 그대로 골에 성공합니다.
이게 메디슨이지, 진짜. 이런 거 좀 해라, 메디슨. 진짜.
Goal for Tottenham Hotspur, number seven, James Maddison.
이제 이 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공간을 봤습니다. 아, 여기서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와, 패스와 침투 타이밍 다 좋았는데 간발의 차로 앞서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아쉽겠는데요.
야, 야 발등잖아, 발등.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저건 옵사이드 줘야지.
끊어냈어요. 멋진 태클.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 열렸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씨,
아, 강하게 때려봤는데요. 그대로 벗어납니다.
네, 오, 힘은 대단했는데 정확도가 지금 아쉽습니다.
에라, 모르겠다고 때렸는데.
자, 라인을 올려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오픈 찬스입니다.
나도 모르겠다. 아, 씨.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세게 패도 안 하고 그냥
자, 여기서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에라 모르겠다고 빼고
The fourth official has
이
힘들어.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minutes of added time.
분만 더 뛸 수 있습니다. 좋은 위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확실하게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휘슬 울리면서 전반전 결국 끝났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토트넘이 리드를 잡고 있는데요.
네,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하는 팀이죠. 오늘도 넉넉한 점수차로 전반을 마무리합니다.
킥오프로 경기 재개합니다. 아, 전반부터 꽤 점수차 벌어졌거든요. 브렌트퍼드에게 쉽지 않은 후반전이 되겠습니다. 바로 슛! 선방! 자, 튕겨나옵니다. 아, 좋은 수비였어요. 공격을 막아냅니다. 공 바로 처리해야죠. 상대 진영에서 공 잡습니다. 집중해야 될 텐데요. 슈팅! 아, 틈이 보이니까 바로 골문을 겨냥해봤는데요. 살짝 빗나갑니다.
네, 그래도 두 골을 따라잡으려면 지치지 않고 몰아쳐야 되거든요. 계속 시도해야 됩니다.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제임스 매디슨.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아, 옵사이드인 줄 알고 안 떼는.
인터셉트입니다. 네, 주심이 토트넘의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선수를 교체합니다. 전술의 변화를 주는 걸까요? 손흥민. 아, 일 대일 찬스를 놓칩니다. 힘이 너무 들어갔나요?
그렇죠. 지금 정확하게 밀어넣기만 해도 되는데 아, 지금 이 상황의 이 선택은 너무 아쉽네요.
지금 빼고 참.
자, 기회입니다. 기회입니다. 열렸어요. 골망을 흔듭니다. 아, 또다시 득점에 성공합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자, 조금 전 골 장면인데요. 공격의 수비를 완전히 제치면서 기회까지 성공을 시켰죠.
Goal for Spurs, number five, Son.
토트넘 홋스퍼 한 골 더 도망갔습니다.
Thank you, Stuart and wife Eileen.
자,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They're celebrating the wedding anniversary.
수비에 막히면서 이제는 막아내야 되는 상황, 위험합니다.
Congratulations,
다시 좀 집중해야겠습니다. 경기가 이십 분 남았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마.
선수들 체력이 이제 많이 떨어질 시간대죠. 자, 측면 공간을 전술적으로 활용해봅니다. 자, 들어가나요? 아, 살짝 빗나갑니다. 강력하게 때려봤는데요. 아깝습니다. 손흥민의 공을 빼앗습니다. 자, 어드밴티지 상황이죠. 토트넘. 솔레르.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악의. 아, 잠깐 쉬시고.
아, 왔어요. 강하게 때려봤는데요. 영 점 조정이 안 됐습니다. 주심이 경고를 주네요.
네, 앞선 장면은 경고가 주어질 만한 장면이었죠.
자, 후반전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막아낼 수비가 없습니다. 벗겨냅니다. 자, 있어요. 잡아냈습니다. 판단해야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더 깊게 넣어야지, 시발송아.
공을 가로챕니다.
몸을 들고 들어가야지.
자, 중원에서 이렇게 공 소유권이 계속 바뀌는데요. 집중해야죠. 뿌려주는데요. 골! 아, 이번 득점으로 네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상대팀을 붕괴 직전까지 몰고 갑니다.
알았어.
자, 리플레이를 보시면 굉장히 정확한 크로스였고요. 이후에 망설임 없이 발리슛을 때렸거든요. 그대로 골이 됐습니다.
Goal for Tottenham Hotspur.
여기서 쐐기골까지 내줬기 때문에 자, 점수차는 너무 커 보입니다.
Please give a Round of applause for today's man of the match, number ten, James Maddison.
자, 추가 시간 이 분을 알립니다. 기회입니다. 열렸어요. 기회죠. 아, 키퍼의 선방이 나왔어요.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minutes of added time.
결정적인 기회. 경기 끝났습니다. 토트넘의 승리입니다. 승점 삼 점을 모두 챙기는 토트넘 홋스퍼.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리그 득점 일 위 팀답게 아, 제대로 화력을 보여줬죠. 날카로운 공격력을 앞세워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어, 이 정도면 다음 경기도 기대가 되네요.
저렇게 말하니까 기분이 좋아. 유로파세요? 아, 진짜. 유로파 우승해야지.